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수동태에 관한 시리즈 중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수동태에 관해서 우리가 유사 수동태를 배웠습니다. 예, 그거는 조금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두 번째로 유튜브에 나왔던 것이 뭐냐면요, 여러분 IBLE, ABLE 형용사가 수동적 개념을 지니고 미래적 개념을 지닌다는 것이 두 번째 유튜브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오늘은 거의 중요한 것 중에 마지막입니다. 아마 오늘 수업이 마쳐지면 여러분 이제 수동태에 관한 모든 영문법의 가장 어려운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이미 공부하게 됩니다. 이제 가장 쉬운 것만 남았습니다. 중학교 때 뭐 배우는 그 정도. 자, 오늘은 뭐냐면 수동태 형태, 수동태 형태라는 건 be동사 플러스 pp 아닙니까? 예, 그런데 이 수동태 형태를 지니지 않은, 즉 능동태의 모습을 지니는데 해석은 수동태로 해야 됩니다. 수동태입니다. 예, 바로 이러한 구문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얼굴을 이제 지우고요. 자, 그러한 능동의 모습이지만, 예, 바로 수동태가 되는 것. 즉 수동태의 가장 커다란 중요한 거는 조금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 네 가지 구문이 있는데, 첫 번째 바로 theoretical adjective, 뭐냐면 이론적 형용사. 전에 공부했습니다. 요거는요, 제가 사실성 형용사와 이론성 형용사 때 유튜브에 한번 했고요. 두 번째 바로 can이라는 이 조동사 때도 공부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정리 한번 더 해봅니다. 두 번째, need나 want나 deserve 다음에 ing가 나옵니다. 이럴 때 이것이 수동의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 왜 그럴까요? 이따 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 형용사 worth. 예, 이 형용사 worth가 그 다음에 수동의 개념을 가지고 옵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네 번째, ready나 fit 타입의 형용사가 나오면요, 역시 능동의 형태지만 수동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예, 수동입니다. 자, 그럼 요 네 가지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동에 대한 거 다시 한번 잠깐 보면요. 예, 수동태가 뭐냐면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데 주어에서 목적어 쪽으로 어떤 힘, 파워를 작용하는 겁니다. 그렇죠? 내가 나의 친구를 때렸다. 때렸다. 힘을 작용한 거죠. 내가 집을 부셨다. 내가 집을 만들었다. 뭐 이런 어떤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적어, 즉 객체인 놈이, 즉 종이라는 놈이 주어 자리를 위치합니다. 그럴 때 천지가 개벽하는 거죠. be동사 플러스 pp로. 그리고 주어를 또다시 하나 표시해 줍니다. by로 표시합니다. 이럴 때는 바로 뭡니까? 그렇죠. 뒤에서부터 앞으로 힘이 작용된다는 것을 이미 be동사 플러스 pp와 by로 인해서 암시해 주는 겁니다. 헷갈리지 말라는 겁니다. 됐죠? 예. 그런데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유사 수동태, 수동태처럼 보이지만 수동태가 아닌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예요. 주어 be동사 플러스 pp 다음에 by가 나와서 행위가 나오면 바로 앞에 얘기했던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좋습니다. 이거는 수동태예요. 그런데 by 이외의 전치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명사를 쓰죠. 그럼 뭐예요? 이거는 수동태가 아니라 수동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수동이 아니라, 수동태라는 거는 이렇게 힘이 작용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역으로. 근데 이때는 힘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것까지 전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러한 be동사 플러스 pp도 나타나지 않는데 목적어에 있던 이 목적어가 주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수동태 의미로 사용되는 네 가지 구문을 공부합니다. 첫 번째, theoretical adjective, 뭐냐면 이론적 형용사. 전에도 우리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 이런 겁니다. Easy, hard, difficult. Difficult는 같은 의미죠. Hard는 반대말이고요. 쉽다, 어렵다, 위험하다, 편리하다, 가능, 불가능하다, pleasant, 즐겁다. 이러한 이 이론적 형용사. 이론적 형용사라는 건요, 이건 미래를 나타내는 겁니다. 미래. 왜? 뒤에 to부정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어쩌저쩌하다. 내가 1등 할 수 있어. 가능하죠. 그렇죠? 미래에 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쓰는 거죠. It is possible for 목적어 to부정사. 바로 그럴 때 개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can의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걸 좀 볼까요? 자, 원래 의미는 이겁니다. 이게 1번입니다. 이게 보세요. 이게 1번입니다. It is hard to convince Bob. 자, 이때 hard to 여기에는 뭐의 생략이냐면요. For 목적어죠. For us. 우리가 Bob을 신뢰하는 거는 어렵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요것이 요렇게 바뀝니다. 요게 2번 문장입니다. 뭐예요? 뒤에 있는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옵니다. 그래서 Bob is hard to convince. 이렇게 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쓴 것이 더 업데이트한 더 좋은 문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물론 여기에서 to convince 하고 뒤에까지 Bob까지 갑니다. 이것을 이렇게 주어로 사용해도 됩니다. 그러나 요거보다는 꼭 밑에 있는 것이 더 좋겠죠. 왜? 가주어 진주어로 처리하는 게 좋겠죠. 예, 그거보다는 이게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1, 2 여기 세 번째 중에 제일 좋은 문장은 2번 문장이 제일 좋다. 즉 목적어를 주어로 사용해도 괜찮다. 예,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문제 하나 볼까요? 예. 아, 문제 보기 전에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이 형용사들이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제가 더 줄여놓은 것이 여기에 있는 형용사입니다. 맨 밑에 있는 거 하나 볼까요? Jack is easy to fool. 이때 잘 봅니다. 이때 이게 누굽니까? 그렇죠. 우리가 for us. 우리가 뭐야? 조롱하는 겁니다. fool. 누구를? 잭을. 그거는 결국 이렇게 쓰는 거랑 똑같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Anyone, 뭐 우리든지 뭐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렇죠? 누구를? 잭을 조롱하는 건 쉽다. 이때 잭은 뒤로 와도 괜찮습니다. It is easy for anyone to fool. 그 다음에 그렇죠. 잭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자, 됐죠? 자, 요거를 보고 이제 문제를 하나 푸는데 아마 그동안 이 이론적 형용사에 관한 시험 문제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That book is impossible to believe that Tom stole. 자, 이게 뭐가 틀렸냐 이겁니다. 네, 여기서 틀린 거는 A번이 틀렸습니다. 자, 이 문장을 이해하기 전에 요 세 개의 문장을 우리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원래 이렇게 됐었던 문장입니다. It is impossible to believe that Tom stole the book. 탐이 그 책을 훔쳤던 것을 믿기가 어렵다. 믿을 수가 없다 이거죠. 예, 이럴 때 바로 이론적 형용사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that절이 it로 오는 거는 괜찮겠죠. 그렇죠? 예, that절이 오는 것은 괜찮겠다. 그러나, 예, 바로 우리 책에 여기 문제는 뭐가 온 겁니까? 뒤에 있는 that절에 있는 또 하나의 그 목적어가 또 온 거 아닙니까? 이때 stole이라는 이 동사의 목적어가 앞에 나왔습니다. 이럴 때는 안 된다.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뭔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자, 이 that절을 우리가 문장 전환해 가지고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Believe Tom to have stole the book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at절을 이렇게 오형식 문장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바로 그 뒤에 있는 바로 이 목적어가 이제는 주어로 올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절 안에 갇혀 있는 목적어는 주어로 올 수 없지만은 이제 한 문장으로 풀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예, 앞으로 주어로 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어려운 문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의미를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need나 want나 deserve 다음에 ing가 나올 때 바로 이것이 to be pp 수동의 의미다 이런 뜻입니다. 자, 먼저 저는 제가 학생들에게 수업할 때 다음 문장을 줍니다. 자, he needs to shoot 또는 shooting. 자, 어떤 게 맞냐 먼저 물어봅니다. 그럼 아이들이 need to가 맞아요. 뭐 ing 이상해 막 이러는데 둘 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의미가 뭡니까? He need to shoot. 이건 무슨 뜻이에요? 1번의 뜻은 그가 shoot은 어떤 뭐 총을 쏘거나 뭔가 발사하는 거죠. 예, 또는 어떤 걸 일으키는 겁니다. 자, 총을 쏜다고 봅시다. 그가 총을 쏠 필요가 있다. 걔가 총을 쏘는 게 좋겠어. 이런 거죠. 그래서 shoot의 주체는 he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가 총을 쏘는 거죠. shooting은 뭡니까? 그렇죠. 그가가 아니라 이때 need ing는 이게 수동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를, 그렇죠. 총을 쏴야 된다. 그를 총을 쏴야 된다. 그를 죽여야 된다. 뭐 이런 뜻 아니겠어요? 완전히 반대의 개념입니다. 쌤이 전에 얘기했습니다. I very, A very의 형용사가 나왔을 때 그 주어는 어떻게 해석해라? 주어를 목적으로 해석해라. 왜? 여러분들 수동태를 정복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게 수동이다 그러면요. 무조건 주어를 목적으로 해석하세요. 그러면은 한글에 아주 잘 맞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럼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를 총 쏴야 된다. 그가 총 쏴야 된다. 됐죠? 자, the door need repairing. 자, 뭡니까? 그렇죠. 이거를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need ing죠? 바로 뭐예요? 그렇죠. 문을 수선할 필요가 있겠다. 아이고, 이건 문 고쳐야 되겠어. 이런 뜻이죠. 그렇죠? 그거는 to be repaired 이렇게 됩니다. 자, 선생님이 볼 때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나 영국 사람들은 어떤 표현을 더 많이 쓰느냐? ing 쓰는 거랑 to be pp 중에 어느 걸 더 많이 쓰느냐? 제가 볼 때는요, ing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더 업그레이드 된 거가 아닌가 봅니다. 그런데 왜 그럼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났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Want ing, need and deserve ing는요. 영어의 수동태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수동의 의미로 쓰였어요. 수동 의미로. 그러다가 나중에 수동태가 들어온 겁니다. 수동태 문법이. 그게 바로 뭐예요? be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이것이 이제 혼용해서 쓰지만 과거에 쓰던 것이 더 잘 사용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또 꽤 있어요. 여러분들 there is 용법 있잖아요. 그것도 왜 there라는 거 여러분 there is 용법 중에 there is 다음에 주어 나오지 않습니까? 이때 there가 뭐예요? 아무 의미 없어요. 이게 옛날 고영어에 이렇게 그냥 쓴 거예요. 그것이 아직도 살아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시간이나 거리나 뭐 이런 거, 가격이나 이런 거 할 때 뭐 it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때 it도 아무 의미 없잖아요. 옛날 고어가 아직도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책에서는 어떻게 써있나 봅시다. 예, 미국의 책은 ing 형태가 passive meaning을 갖는 경우가 뭐냐? 이거죠. deserve나 need나 require. 다음에 ing 형태가 passive의 sense를 의미를 갖습니다. 주로 영국 영어에서 굉장히 일반적이다. 그래서 deserve reading은 deserve to be read 이렇게 해도 되겠다. need ing도 똑같다. need to be pp 하면 되겠고요. Want도 ing 쓰는데 아, 그렇죠. 뭐 지금 뭐 informal하다 그랬어요. 아직은 뭐 그런데 많이 사용되고 있다. 됐죠? 자, 세 번째 거 봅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이 worth란 단어를 보겠습니다. worth. 예. 여러분, 이 worth라는 형용사도 고어예요. 옛날 영어예요. 그래서 현대 영어랑 안 맞습니다. 저는 이 worth만 보면요, 그 공룡 같은 단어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worth는 어떤 거냐면요. 첫째가 형용사입니다. 그런데요, 얘는요, 아, 이거 이상해요. 자, 보세요. 아, 이 worth는 말이에요. 이거 보세요. worth가 뒤에서 수식을 합니다. 이렇게. 요렇게 수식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미안합니다. 이게 아니라. 그리고 뒤에 있는 뭐가 또 worth를 수식합니다. 이렇게. 요렇게 수식하고 worth, 그 다음에 요렇게 수식하는 겁니다. worth가 후위 수식하는 것까지는 이해하는데 어떤 명사로부터의 또 수식을 받아요. 아주 영어스럽지 않은 영어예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이거 보세요. 5달러 가치의 책, 이거를 영작해 봅니다. 예. 자, 이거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자, 가치가 worth 아닙니까? 그렇죠. worth죠. 근데 5달러 가치잖아요. 그러면 앞에 $5 이렇게 쓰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그렇죠. 뒤에서 worth를 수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worth가 드디어 책이라는 단어를 또 뒤에서 수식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worth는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 단어입니다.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여기 있는 거 The piano must be worth a few pounds. 불과 몇 파운드 가치의 피아노다. 이때 must be를 생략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죠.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 피아노는 불과 몇 파운드 정도의 가치임에 틀림이 없다. 이렇게 되죠. 뭔지 아시겠습니까? worth를 놓고 뒤에서 수식을 받고 이 worth가 다시 명사를 수식하는 아주 특수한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 worth입니다. 형용사인데도. 뭔지 아시겠습니까? 자, 인데 바로 이때 worth가 또 하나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수동적 개념을 갖습니다. 뭐일 때? gerund가 나올 때 수동적 의미를 갖는 gerund입니다. worth는. 예. 자, 보세요. The book is worth reading well. 자, 뭡니까? 여기에 목적어가 빠졌습니다. 뭘 읽어야 돼요? 책을. 이 책을. 이 책은 잘 읽힐 가치가 있다. 잘 읽을 가치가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때 여러분들 이게 수동태라고 해서 to be read 이렇게 써도 안 되고 그 다음에 ing 쓸 거예요. 좋습니다. 이렇게 being read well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뭔지 아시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예. 제가 한번 미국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약간 시험 문제 냈어요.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썼어요. 음? The book is worth being read well 이렇게 쓰고 아, 좀 한번 좀 검토해봐라. 어? 이렇게 쭉 다른 문장도 물론 있었지만 저는 일부러 이제 얘 미국 놈들 이걸 잘 아나, 얘네들도 잘 쓰나, 우리 이제 문법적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얘네들도 이런가 잘 알고 있는가 했더니 바로 찾아내더라고요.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I don't know, I don't know why, but it's not true. 예, not correct. 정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는 괜찮습니다. 예, 가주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이렇게 talking to Joe 이런 식으로 쓰는 건 괜찮습니다. 예, 가주어 진주어 형태로 쓴 거죠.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to 다음에 여기 보세요. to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 목적어가 앞에 쓰는 것도 아무 문제 없다. 괜찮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worth는 이렇게 동명사가 나왔을 때 뒤에 있는 목적어를 주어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 바로 형용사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worth 다음에 while. 이 while는 이게 명사예요. 그래서 worth while 쓰면은요, 그 다음에 뭐가 가능하냐면요, 이렇게 바로 동명사도 되고 부정사가 와도 괜찮다. 둘 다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가주어겠죠? 요거는 진주어. 예. 자, 오늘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겁니다. worth는 뒤에서 후위수식을 받고 자기가 또 후위수식 한다는 거와 그 다음에 worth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면은 수동의 개념이라는 거. 그래서 뒤에 있는 목적어가 바로 이렇게 주어로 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예, worthwhile 이게 붙어 있거나 또는 떨어져 있거나, 예, 앞에 얘기했던 거와 똑같은 개념입니다. 예. 자, 됐고요. 자, 그런데 이 worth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worth 다음에 y를 하나 더 붙인 겁니다. 이게 형용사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잠깐 봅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이고, 잘 안 써지네요. 예, 이렇게 쓸까요? 잘 안 써지네요. 여기다 쓸게요. 예, 이 worth도, 예. 자, worth도 형용사고요. 예. worthy도 형용사예요. 예. 근데 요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옛날부터 나왔던 고전적인 형용사로 했어요. 고전적인 형용사. 요거는 뭐야? 현대적인 형용사예요. 현대. 그래서 이 worthy를 쓸 때는요. worthy를 쓸 때는요. 이거 보세요. worthy 다음에 만약에 명사나 동명사 쓸 것 같으면요. 이렇게 형용사 써야 돼요. 쌤이 저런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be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동사입니다. 이게 우리가 동사라고 해요. 이때 혹시 전치사를 쓰면 이게 무슨 동사가 됩니까? 이게 타동사가 되는 거죠. 타동사. 그래서 이 전치사 다음에 타동사이기 때문에 뭐가 나올 수 있어요? 명사가 나오거나 동명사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식 영어니까 be worthy of 요것이 바로 타동사입니다. 뭐뭐의 가치가 있다. 자, 이렇게 썼을 때, 즉 worth를 대신해서 be worth를 대신해 가지고요. 이렇게 썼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정확한 영문법으로 써줘야 됩니다. 즉 the book is worthy of being read well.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때 그냥 reading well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reading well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예, 요거 여러분 다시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현대식 영어이므로 뒤에 수동태는 수동의 의미는 수동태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어떨 때? worth. 예, 그렇죠? 예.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를 아주 많이 보았고 저도 많이 시험 문제 냅니다. 자, 그 사건은 기억해둘 만하다를 worthy로 써보세요. 영작하세요. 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 사건. The event is worthy of, be worthy of. 여기 타동사죠. 뭐뭐의 가치가 있다. 뭐 할 가치가 있다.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수동형으로 써야 됩니다.
됐죠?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1,000달러 가치의 중고차 할 때 worth를 사용해라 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1,000달러가 가치를 수식하고 가치가 중고차를 수식합니다. 그 대신 쓰는 거는 거꾸로 써야 되겠죠? Used car worth $100. 얘가 얘를 수식하고 얘가 얘를 수식하죠. 됐죠? 세 번째, 로마는 그렇죠. 방문할 가치가 있는 도시다. 방문할 가치가 있는 도시다. 방문할 가치가 있는 도시다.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수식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ready나 fit가 형용사가 나왔을 때 역시 수동적 의미를 지닌다. 즉 주어의 목적어를 쓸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Food is ready to eat. 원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it is ready to eat food겠죠. 예, 제가 여기 써놓진 않았는데, 예, 그렇게 되겠죠. 바로 이 food가 여기 나와서 목적어로 있었던 것이 앞으로 간 거 아닙니까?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떨 때 ready라는 타동사와 아니 형용사와 fit라는 형용사. 바로 그것을 여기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여러 가지 형용사들이 있는데 여기 여러 가지 형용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기에 E5에 해당하는 거가 뭐였습니까? ready, 그 다음에 fit, 그 다음에 예, E5 여기 예, free 이런 것들이 바로 뭐가 가능하다. 그렇죠? 아, infinitive structure, 즉 to부정사 구문에서 passive meaning을 갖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hey are not fit to eat. 이때 they라는 것이 뭐다? 그렇죠. 아, 바로 목적어. 그래서 의미상 이렇게 된다. 이게 그래서 to be pp를 쓰기도 하지만 to be pp를 쓰지 않는 바로 이렇게 능동 형태 쓰는 것이 더 일반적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나 이렇게 to eat food is ready 이렇게 부정사를 주어로 할 수는 없다. 예, 요거는 여러분 뭐 몰라도 되겠고요. 아무튼 이 네 가지 중에 바로 마지막으로 ready나 fit가 나온 형용사는 여러분들이 뒤에 있는 목적어를 주어로 이렇게 주어로 뒤에 있어야 할 목적어를 주어로 사용할 수 있다. 저는요, 목적어 즉 종이 왕의 자리, 주어 자리로 왔을 때는 무조건 be동사 플러스 pp가 필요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구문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배우면서 이제 수동태의 그 중요한 여러 가지 사항들은 다 배웠습니다. 이제 다음에 제가 소개할 수동태는 일반론입니다. 일반적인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쉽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